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음악으로 찾은 삶 강의를 맡게 된 강사 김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음악으로 찾은 삶 강의는 코로나십구로 지친 주민 여러분들을 위해 시민이 직접 제안하고 이음터가 준비한 프로그램인데요. 이 강의를 제안해 주신 시민분의 제안 이유와 제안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공부에 지친 학생, 삶에 지친 어른들을 위해 음악을 통해 심신의 위안과 위로를 찾고 긍정 에너지를 받아 삶을 긍정적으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제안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제안 내용을 듣자마자 딱 생각난 가수와 음악이 있었습니다. 바로 방탄소년단과 방탄소년단의 음악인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방탄소년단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제일 먼저 들어볼 노래는 이천십팔 년도에 발표된 Answer Love Myself라는 노래입니다. 가사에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실게요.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야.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하자. 네가 내린 잣대들은 너에게 더 엄격하단 걸. 네 삶 속에 굵은 나이트 그 또한 너의 일부 너에게. 이제는 나 자신을 용서하자. Break it. 우리 인생은 길어. 미로 속에서 난 미뤄. 겨울이 지나면 다시 봄은 오는.
네, 노래 어떠셨나요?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어쩌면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야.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하자. 네가 내린 잣대들은 너에게 더 엄격하단 걸. 네 삶 속의 굵은 나이테, 그 또한 너의 일부, 너이기에 이제는 나 자신을 용서하자. 버리기엔 우리 인생은 길어. 미로 속에서 날 믿어. 겨울이 지나면 다시 봄은 오는 거야. 시작의 처음부터 끝의 마지막까지 해답은 오직 하나. 왜 자꾸만 감추려고만 해, 네 가면 속으로. 내 실수로 생긴 흉터까지 다 내 별자리인데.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공감을 이끌어낸 노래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노래는 역시 이천십팔 년도에 발매된 매직샵이란 노래입니다.
게 싫은 날 영영 사라지고 싶은 날 문을 하나 만들자. 너의 맘속에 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곳이 기다릴 거야. 믿어도 괜찮아. 널 위로해.
네, 정말 좋은 노래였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나인 게 싫은 날, 영영 사라지고 싶은 날, 문을 하나 만들자, 너의 맘속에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곳이 기다릴 거야. 믿어도 괜찮아. 널 위로해줄 매직샵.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저 은하수를 올려다보며 넌 괜찮을 거야. 여긴 매직샵. 이 부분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따뜻한 차 한 잔과 괜찮다고 말해주는 방탄소년단의 매직샵. 저도 힘들 때 종종 찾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노래는 가장 최근에 발표한 싱글 다이너마이트입니다.
All alone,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네, 정말 밝고 신나고 경쾌한 음악이었죠. 한국말로 번역해서 가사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밤 난 별들 속에 있으니 내 안의 불꽃들로 이 밤을 찬란히 밝히는 걸 지켜봐. 펑크와 소울로 이 도시를 밝혀 빛으로 물들일 거야. 다이너마이트처럼. 이 노래를 들으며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으셨으면 합니다. 자, 이제 인상적이었던 가사를 삼십 초 미만의 짧은 영상 메시지로 만들어 볼 차례죠. 저는 주로 키네마스터라는 앱을 활용해서 영상을 만드는데요. 초보자도 누구나 배워서 쉽게 영상을 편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키네마스터 편집 방법을 배우고 나면 노래 가사뿐만 아니라 책을 읽다 마음에 드는 구절이나 아니면 특별한 날, 특별한 사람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보낼 때 사용하면 더 의미 있고 인상적이겠죠? 플레이스토어에서 먼저 키네마스터 앱을 깔아볼게요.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게 키네마스터 첫 번째 화면인데요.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프로젝트의 화면 비율 선택해달라고 메시지가 뜨는데요. 십육 대 구 비율을 클릭할게요. 제일 먼저 배경화면 이미지를 선택하기 위해 이 중에서 이미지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배경화면 이미지입니다. 저는 이 이미지를 선택해 볼게요. 오른쪽 위 상단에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화면이 뜰 거예요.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해 볼 건데요. 상단에 이 레이어 화면을 누르시면 미디어, 효과, 스티커, 텍스트, 손글씨 이런 부분이 뜨는데요. 먼저 텍스트를 눌러보시면 텍스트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어, Answer, Love Myself라는 노래의 제목을 먼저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약간 이 색상이 잘 안 보이죠?
클릭하시고 색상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 가지 색상이 뜰 거예요. 이 중에서 좀 잘 보이게 검정색으로 제가 한번 선택해 볼게요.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하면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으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저는 화면 상단에 이렇게 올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단에 A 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여러 가지 글꼴이 뜨는데요. 우측 상단에 이 상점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글씨체를 마음에 드는 글씨체들을 선택하시면 돼요. 이 글씨체를 한번 다운받아 볼까요? 다운로드를 한번 눌러보시면 설치되었죠? X. 네, 돌아가서 방금 제가 다운받은 글꼴이 이건데요. 눌러주시고 이 부분에 또 클릭하시면 제가 받은 부분 글꼴로 모양이 변경되었죠? 네, 그 다음에 확인 버튼, 그 다음 이 밑에 가사를 한번 또 적어 볼게요. 텍스트. 네, 우선 이 정도만 적어 볼게요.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 이번에는 파란색 선택해 볼게요. 글꼴이 좀 마음에 안 들죠? 또 A를 눌러주시고 다운받으신 글씨체 중에 마음에 드는 글씨체를 한번 클릭해서 글씨체가 바, 바뀌었죠? 그리고 이 마우스 커서를 이쪽에 당겨서 이렇게 하면 글자가 더 커지기도 하고요. 다 끝났으면 역시 저장 버튼, 그 다음에 이 이미지나 메시, 어, 메시지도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마우스로 늘렸다 줄었다 하실 수 있어요. 이제 두 번째 가사를 적을 이미지를 한번 또 선택해 볼게요. 전 이번에는 음, 이 화면을 선택할게요. 맨 앞에다 두고 역시 글자를 입력해야 되니까 텍스트 버튼을 눌러주실게요. 나머지 가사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어, 글씨 색깔도 한번 똑같이 변경해 볼게요. 좀 잘 안 보인다 싶으면 텍스트 기능에 또 다른 게 있는데요. 윤곽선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활성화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조금 더 잘 보이죠? 검은색으로. 그 다음에 글씨체도 역시 아까처럼 바꿔보도록 할게요. 클릭. 네, 글씨체가 변경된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저장. 그 다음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시죠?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장면 전환 효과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전 여기에서 대표 장면 효과를 클릭해서 줌 아웃 이, 이걸로 선택을 해볼게요. 네, 이 메시지에 음악을 입히면 훨씬 메시지가 생동감이 넘치겠죠. 이 오디오 이 부분을 클릭을 해볼게요. 음악 여기를 클릭하시고 다양한 음악이 있는데요. 자, 무료 음악을 한번 찾아볼게요. 어, 여기도 많죠. 다운을 받으면 되는데 몇 개만 더 다운 받아볼게요.
네, 이 노래가 좋은 것 같아요. 이 노래를 다운받아 볼게요. 설치됨이 뜨면 이제 X 돌아가서 다운받은 거를 클릭해서 지금 보이시는 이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음악이 삽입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 영상을 예쁘게 꾸미시기 위해서는 스티커를 눌러주시고 몇 가지가 없죠. 역시나 상점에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는데요. 이거 한번 눌러서 화이팅 레트로풍의 아이콘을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자, 지금 다운받은 게 스티커 상에서 보이시죠? 화이팅. 어, 저는 여기서 이 하트 모양의 스티커를 한번 넣어서 꾸며볼게요. 클릭해서 클릭하면 가운데 이렇게 뜨는데요. 원하는 위치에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화면을 더 예쁘게 꾸미실 수가 있어요. 이제 이 영상을 출력을 해야 되는데요. 자, 화면에서 나가시면 내가 지금 방금 만든 영상이 이렇게 제일 첫 번째에 나와 있을 거예요. 이 화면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이 공유 버튼 이미지 아이콘을 누르시면 출력하는 화면이 나와요. 저는 에이치디 칠이공 피로 하고 프레임 레이트는 보통 이십오 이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내보내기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영상이 하나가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거 한번 재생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볼게요. 네, 이렇게 영상이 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방탄소년단의 음악을 들어보고 그 가사로 영상 메시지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음악과 의미 있는 가사로 힐링을 받으셨기를 바라며 오늘 수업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